안녕하세요. 초보자연인입니다. 자, 어제 와가지고 또 <clears throat> 한파가 닥쳤는데요. 수도가 얼었어요. 네, 물이 안 나와요, 지금. <clears throat> 물이 안 나오는 와중에 오늘 창고를 만든다고 이렇게 용접을 해가지고 창고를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추운 날씨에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집 소개를 좀 해 보려고 하거든요. 지금 이게 샌드위치 판넬에 그 외벽에 steel siding, 그러니까 지붕은 샌드위치 판넬 이백이십 티, 그 다음에 중간에는 그 외벽에는 백 티, 백 티에다가 그 밖에는 steel siding을 붙였고요. 그 다음에 안에는 각기목을 대고 그 석고보드 두 장, 그리고 이제 위에는 벽지를 발랐고 밑에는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그게 <laughs> 편백나무, 아, 평, 편백나무를, 편백나무를 어, 일 미터 정도 붙였습니다. 아, 지금 물이 안 나와서 지금 걱정이 큽니다. 아, 여기 이제 데크인데 데크 외벽에 <laughs> 비닐을 좀 쳤습니다. 어, 딱 들어오면 여기서 이제 고기도 구워 먹고 여기 난로도 있고, 좀 전까지 난로 폈는데 이제 꺼졌어요. 아까 오뎅탕에다가 소주 한잔 먹었고요. 자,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. 내부 들어가면 자, 신발장이 있고요. 전면에 싱크대가 있습니다. 뭐 아직 지금 창고를 짓고 있어서 좀 깨끗하진 않은데 아직. 아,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항상 즐겨 먹는 저긴데, 그 여기 자연이니까 이 엄나무, 엄나무를 좀 넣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삼지 구엽초가 있고, 여기는 그 여기에는 그 우슬 뭐 이런 약초들 넣어가지고 항상 끓여서 항상 끓여가지고 어 오뎅탕도 끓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
바로 그겁니다.
그 어 뭐죠?
맞습니다.
아무튼 김치찜 김치찜도 끓이고, 어 이게 뭐더라? 어 그렇죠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꽁치 꽁치 김치찜도 끓여가지고 먹고, 이렇게 즐겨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들어오면, 자, 여기 이제 오늘 커튼을 쳤어요. 아, 참. 그 경기도에 있는 집에 있는 거 그냥 갖다가 하나 쳤고요. 여기는 이제 거실이 거실 겸 우리 침실도 하나 만들어 놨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냉장고에 작년에 버섯이라든가 이런 것들 해놓은 게 되게 많아서 여기서 다 삶아서 넣어놨고요. 자, 이 층, 이 층 올라가는 입구고요. 여기 편백나무 밑에 포인트 주기 위해서 편백나무를 쭉 둘렸습니다. 저기도 쭉 둘렸고요. 자, 화장실. 화장실 그냥 이렇게. 자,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이 좀 가파라요. 가파른데 여기도 편백나무를 일 미터를 쭉 돌렸고요. 여기도 침실이 딱 나오죠? 옷걸이도 있고, 여기 냉장고 조그만 거 있고, 이렇게 해서 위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천장인데, 천장은 그 사무실에 있는 그 회사 사무실이 텍스라고 하나요? 어, 뭐 정확한 이름을 모르겠는데 그거를 사용했습니다. 왜? 왜냐? 이게 고가 오 미터입니다. 이거를 도배를 하게 되면 나중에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도배를 안 하려고 그냥 이렇게 꾸몄으니까 이렇게 꾸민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여기 고가 좀 높아요. <laughs> 그래서 내려가는데 개걸음으로 내려가야 됩니다. 이거 지금, 지금 창고를 만든 이유가 이런 거 잡다한 것들 좀 넣으려고 창고를 만들었고요. 자, 여기 또 반대편에, 반대편에도 이 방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 잡다한 것들이 좀 있어 가지고 이런 것들을 집어넣으려고, 어, 창고를 넣었고요. 이 바닥은 강화마루의 판넬, 전기 판넬, 전기 판넬에 강화마루를 깔았어요. 이 자재 좀 남은 거 여기다가 <laughs> 지금 놨는데 나중에 뭐 깨지거나 뭐 흠집이 나면 바꾸려고 지금 뭐 하나는 남겨놨습니다. 뭐 난로도 있고 뭐 옛날에 캠핑을 했을 때 가지고 다녔던 것들 여기다 좀 올려놨는데, 원래는 여기를 창고를 쓰려고 했는데 어, 집을 짓다 보니까 여기도 잠을 자야 될 것 같아서 또 혹시라도 사람들이 많이 오면 잠을 자야 될 것 같아서 여기도 강화마루랑 다 깔았습니다. 그래서 이 집 속에는 그러니까 이게 고가 이게 높아서 딱 들어섰을 때 답답함이 하나도 없어요. 지금 여기 열세 평이거든요. 어, 이 층까지 다 포함하면, 포함하면 열여덟 평.
근데 딱 들어섰을 때 낮으면 답답할 것 같은데 이건 고가 오 미터라 답답함이 하나도 없습니다. 얼마 전에 이거, 이거, 이거 전구 갈았거든요. 오 미터. 네 명이서 사다리, A자 사다리 네 명이서 잡-, 붙잡고 혼자 올라가 가지고 그 가는데, 아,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게 인건비까지 포함해서, 예, 싱크대도 뭐 최고급으로 했고요. 이 싱크대도 대리석이에요, 대리석. 이게 대리석. 그래서 인건비까지, 제 인건비는 빼고, 제 인건비는 빼고 딱 오천 들었습니다. 오천. 아무튼 지금 현재는 <clears throat> 뭐 돈 벌 저희가 없, 없기 때문에 이런 거라도 우선 올려서 공유하고요. 어, 봄 되면 제가, 와, 이제 어둠이 가득해졌습니다. 봄 되면 제가 이제 그, 이 시골살이에 돈 벌 수 있는 그런 것들 아이템을 좀 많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